페이지 미지수가 두 개인 일차 방정식의 그래프를 보겠습니다. 지금 우리가 일차 함수를 계속 배우고 있는데 왜 여기서 보시면 왜 미지수가 두 개인 이제 왜 미지수가 두 개인 어, 일차 방정식을 가져왔을까요? 그렇죠? 이게 일차 함수와 무슨 관계가 있는지 있는지가 바로 관건이 됩니다. 그렇죠? 우선 우리 일차 방정식은요. 일차 방정식은 ax 더하기 b는 영 해서 에이엑스는 마이너스 b, x는 마이너스 a분의 b로 풀었던 거 기억나시나요? 이게 일차 방정식입니다. 미지수가 두 개면요. 미지수가 두 개면 미지수 두 개니까 x, y로 놓고요. 어, 우선 에이엑스는 똑같습니다. 에이엑스 똑같고요. 그 다음에 by 더하기 c는 영 꼴로 만들어 온다는 거. 이 꼴을 암기하셔야 되겠죠. 그렇죠? 일차 방정식 기억해 주시고요. 미지수가 두 개인 것도 꼭 기억하십시오. 이거는 시험에 나오니까요. 그 다음에 우리 지금 배웠던 y는 ax 더하기 b 일차 방정식 꼴 이것도 꼭 기억하셔야 되겠죠. 어, 기울기고요. 이거 y절편이다. 기억하셔야 됩니다. 지금까지 다 했던 겁니다. 그래서 지금 꼭 기억해야 되는 것은 이 두 개입니다. ax 더하기 by 더하기 c는 영이다. Y는 ax 더하기 c는 아, y는 ax 더하기 b다. 당연히 에이에이 다릅니다. 비비 다릅니다. 그래서 A 다시 B 다시로 쓰겠습니다. 이해되셨습니까? 그래서 이거 두 개 다시 한번요. ax 더하기 by 더하기 c는 영이다. 이 꼴도 암기해 두시고요. y는 a 다시 x 더하기 b꼴, b 다시 꼴이다. 이때 y는으로 정리하면 a 다시 x에서 a 다시를 기울기라 하고 b 다시를 뭐로 하죠? y절편이라 한다. 저번 시간 했던 겁니다. 이제 그러면 는 영으로 끝나니까 이게 방정식이라고 부릅니다. 여기 보십시오. 는 영이라고 끝나니까요. 이거 방정식이라고 하는데요. 얘랑 얘랑 이제 일차 함수에서 무슨 관계가 있냐? 뭐 결론부터 말하면요. 얘를 y는 꼴로 바꿔주는 겁니다. 그래서 ax 더하기 by 더하기 c는 영을요. 뭘로? y는 꼴로 이렇게 바꿔주는 게 이렇게 바꿔줄 수 있냐? 왜 얘는 우리가 이제 공부를 했으니까 얘를 어떻게 이렇게 바꿔주면 함수가 된다는 거. y로 정리한다. 그래서 y로 정리할 수 있냐? y는 꼴로 이걸 y로 정리한다고 하거든요. y는 뭘로 정리할 수 있냐? 이런 겁니다. 됐습니까? 그러면 얘는 y는 꼴로 정리되기 때문에 뭐라고요? 음.
일차 함수가 됩니다. 나중에는. 그죠? 일차 함수. 그죠? 어, 일차 함수. 그래서 x의 값이 y 정해지면 y의 값이 정해지고요. 얘를요, 어, 좌표 평면 위에다 나타내면 뭐가 된다? 그래프가 된다고 합니다. 다시 보시죠. 일차 방정식을 y로 정리하면 뭐가 된다? 일차 함수가 되고요. 우리 일차 함수는 그래프 그리는 걸 배웠습니다. 똑같이 그래프를 그려주시면 된다는 겁니다. 이게 두 개가 서로 어떻게 된다? 연관이 된다는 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연관이 된다. x, y의 값의 범위는요, 자연수 또는 정수일 때는 자연수 이렇게, 자연수일 때는 점 이렇게 자연수도고요. 실수 전체일 때 모든 수, 어, 모든 수일 때는요, 얘를 이렇게 연결하기 때문에 직선이 되고요. 이해되십니까? 자연수하고 정수일 때는 자연수가 이렇게 끊기잖아. 일, 이, 삼, 사 됐죠? 이렇게 보이십니까? 그래프로 따져버리면 어, 일, 일, 이, 삼, 사 이렇게 점으로 나오고요. 이 부분 기억나, 이 부분 예전에 한번 다뤘습니다. 모든 수일 때는, 정수일 때는 이렇게 이렇게 정수, 이렇게 나오겠죠. 쭉. 모든 수다. 그러면 선생님 뭐랬죠? 얘들을 쭉 연결해 주면 되기 때문에 직선이 된다 그랬습니다. 됐습니까? 근데 우리가 배우는 거는요, 특정한 말이 없으면, 여기서 보겠습니다. 어, x, y의 범위를 주어지지 않으면요, 모든 수라고 가정을 하세요. 그렇죠? 거의 모든 수로 나옵니다. 정수, 정수나 자연수 아니면 구체적인 범위를 정해주지 않으면 뭐다? 모든 수다. 그리고요, 두 번째는요, 두 미지수 x, y의 방정식이니까 중요한 조건이 나옵니다. x도 살아있어야 되고 y도 살아있어야 돼요. 왜? 두 미지수 x, y의 방정식이니까요. x도 살아있고 y도 살아있다? 무슨 말이죠? a 또는 b가 어떻게 돼? 영이 아니어야 된다는 겁니다. 됐습니까? 음. 됐죠? 그래서 둘 중에 하나 살아있어야 되는데요. 선생님, 어, 얘는요, 세 가지 경우가 나옵니다. 영이고요. b는 영인 경우가 나오고요. 둘 다 영이 아닌 경우가 나오고요. 어, 이런 경우가 나오는데요. 아까 선생님이 중간에 말했던 거는 바로 이 경우입니다. 둘 다 영이 아니어야 되고요. 이 경우는 특수한 경우인데요. 이 경우는 특수한 경우입니다. 그래서 일 번, 이 번, 삼 번에서는요. 일 번은 일차 함수가 됩니다.
이 번, 삼 번은요, 일차 함수가 아니에요. 어, 특수한 어, 방정식이 됩니다. 이걸 제일 마지막에 배우니까 이 번, 삼 번은 이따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애들은요, 어, 모든 수면 뭐라 했죠? 직선이라 그랬어요. 직선. 직선. 직선이면요, 만약에 여기서 여기까지 끊어져도요, 이 안에는 무수한 점들이 너무 많습니다. 점들을 셀 수가 있다, 없다? 없어요. 그래서 해는 무수히 많다. 직선. 점이면 셀 수 있겠지만 직선은요, 이렇게 조그만 직선도 이 안에 있는 숫자들을 저희들이 다, 우리들이 다 못 셉니다. 그래서 직선이 나온다. 그러면 해는 무수히 많습니다. 직선, 해는 무수히 많다. 그쵸? 직선이 된다 그랬죠? 직선 안에는 무수히 점, 무수히 많은 점들이 모여서 직선이 된 겁니다. 우리가 셀 수 없는 수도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무수히 많다 생각하시면 되고요. 에이엑스 더하기 비와이 더하기 씨는요, 직선의 방정식이 된다. 일차 함수와 직선의 일차 함수와 일차 방정식의 관계인데요. 선생님 말했죠? 일차 함수가 되려면요, 여기서 한번 다뤘습니다. 뭐라고 했죠? A야, A는 영이 아니고 B도 영이 아니어야 돼요. 둘 다 살아있어야 돼요. 만약에 둘 중에 하나가 영이 되면요, 특수한 방정식이 됩니다. 이때 이거는 나중에 배운다. 이따 배웁니다. 그렇죠? 그러면 N은요, A와 같다 그랬는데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제 보십시오. 정리하는 것을 배우셔야 돼요. 우선 뭐다? 비와이를 그대로 놓고요. 어, 나머지를 이항시킵니다. 마이너스 에이엑스 마이너스 c. 그 다음에 뭐 한다? 얘를 y는 꼴로 바꿔줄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한다? 곱하기 b분의 일을 하면 되겠죠. y는 되겠죠. 마이너스 b분의 에이엑스 마이너스 b분의 c 이런 꼴이 나오는 겁니다. 얘도 뭘로 푼 거예요? 바로 이항으로 푼 겁니다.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어, y는 꼴로 나타내니까 by 그대로 놔두고요. 예, y는 꼴로 나타, 이 꼴로 나타내려고 하니까요. 그래서 by는 하고 ax 넘깁니다. 마이너스 ax 는 경계로요. c 넘기니까 마이너스 c. by를 뭘로? y는 기억하십시오. y는으로 바꿀 것이다. y는 그래서 b를 일로 바꿔야 되니까 곱하기 b분의 일 뭐 한다? 역수 곱한다. 우리 기억하셔야 돼요. 됐죠? 그래서 중요한 키포인트가 몇 개 나왔습니다. Y는 ax 더하기 y는 ax 더하기 아니 ax 더하기 by 더하기 c는 영이다. 선생님이 처음에 설명할 때는요, 이렇게 바꾸는 게 중요하다 그랬는데 얘를 정리하면 일차 함수다. 일차 함수는 맞습니다.
선생님 잘못 설명했군요. 그래서 이 번의 경우, 이 번의 경우, 일 번, 삼 번의 경우는 특수한 방정식, 그렇죠? 그래서 이 번의 경우 이렇게 A가 영이 아니고 B가 영이 아닐 때는 일차 함수입니다. 근데 둘 중에 하나가 영이면 어떻게 된다? 특수한 방정식이 된다. 그렇죠? 다시 어, 둘 중에 하나가 A, 둘 다 영일 수는 없습니다. 둘 중에 하나가 영이면 특수한 방정식, 둘 다 영이 아니면 일차 함수가 된다. 일차 함수는 뭘로? Y는 꼴로 바꿔주면 된다. 그래서 by는으로 먼저 정리하고 곱하기 역수 b분의 일을 곱하면 y는 돼가지고 뭐가 된다? 일차 함수가 이런 식으로 된다. 얘가 바로 우리가 처음에 배웠던 y는 px 더하기 q꼴로 바꿔줄게요. 기울기고요. 뭐가? Y절편. 이제부터 성질이 똑같습니다. 얘랑 얘랑. 얘가 뭐라고요? 기울기고요. 얘가 뭐라고요? Y절편이다. 됐습니까? 됐죠? 이렇게 보겠습니다. 얘가 나왔으니까 보겠습니다. 마이너스 삼 와이 더하기 일인데요. 사실은 두 방법인데 첫 번째는 선생님 뭐죠? 얘를 남겨놓는다. 마이너스 삼 와이는 쓰고요. 넘어간다. 마이너스 이 엑스. 일 넘어간다. 마이너스 일. y를 곱하, 마이너스 일을 곱할게요. 그렇죠? 그러면 삼 와이는 양변을 곱하니까 양변을 이렇게 곱해, 곱하기 마이너스 일이니까 이 엑스 더하기 일. 얘를 뭘로? y는으로 정리한다. 가장 중요한 건 얘를 y는 얼마 곱해야 되죠? 삼을 일로 만들어줘야 되니까 얼마 곱한다? 삼분의 일. 그래서 삼분의 이 엑스 더하기 삼분의 일. 이렇게 y는 해서 일차 함수가 됩니다. 삼분의 이는 기울기고요. 그 다음에 이게 어 죄송합니다. 또 그러네. 이게 앞에 부호까지 해서 얘가 y절편이죠. 이해되셨습니까? 음. 그러면요, y절편 삼분의 일이니까 y절편 삼분의 일 체크하시고요. 그 다음에 x절편 어떻게 구한다 그랬죠? x절편 구하는 방법, x절편 구하는 방법은요, 뭐였죠? Y는 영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영은 삼분의 이 엑스 더하기 삼분의 일, 삼분의 이제 일차 방정식이 되죠. 넘어가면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 되고요. 어, 뭐한다? 곱하기 엘엑스로 바꿔줄 거니까요. 얼마? 역수 이분의 삼을 곱해주면 됩니다. 이거 뒤에 건 신경 쓰지 마시고요. 그래서 앞에 거는 x가 될 것이고요. 뒤에 거 곱해주니까 약분 약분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이렇게 해서 마이너스 이분의 일 x절편 y절편 체크해준 다음에 두 점이 있으니까 연결하면 직선. 근데 사실 어, 이것보다는요, x절편 y절편 구할 때는 이게 더 편합니다.
그쵸? y절편일 때는요, 어떻게 구하죠? x는 영, 영 대입시켜주면 영이죠. 그래서 마이너스 삼 와이 플러스 일은 영 됩니다. 그러면 넘겨주면 삼 와이는 일이 되고요. y는 얼마가 된다? 삼분의 일 해서 x, y절편이 나옵니다. 그러면 x절편은 어떻게 구한다고요? x절편은 얼마? y는 영. 여기다 대입시켜주면 영. 그래서 이 엑스 플러스 일은 영. 계산해주면 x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이렇게 계산이 되기 때문에 사실 얘가 x절편, 그러니까 이 방정식처럼 놔둔 게 x절편, y절편 구하기는 더 쉽습니다. 여기서 구할 수도 있고요. 혹은 방정식을 만, 함수를 만들어서 y절편, x절편 구해도 쉽고요. 이거를 자유자재로 할 줄 알아야 되는데요. 만약에 문제에서 y절편, x절편 구하시오. 그러면 이거 바꾸지 말고 그냥 이 상태에서 그대로 구하십시오. 여기에서 여기에서 x절편, y절편 구하기가 더 쉽다, 이지하다. 어, 얘는 기울기 구하는 게, 구-, 기울기랑 y절편을 파악하기가 더 쉽겠죠. 이해되셨습니까? 어, 이번 시간은 이제 x는 p, y는 q 그래프인데요. 아까 뭐였냐면 우리 ax 더하기 by 더하기 c는 영에서요. a는 영이 아니고 b는 영이 아닌 경우는 n은 뭐였어요? 일차 함수 이랬습니다. 그쵸? 됐습니까? 네, a가 영이고 b가 영이 아니면요. a가 영입니다. 그럼 b는 무슨 꼴? 죄송합니다. B가 영이 아니면 a는 없어집니다. 그래서 y는 어떤 꼴? q꼴이 되고요. 이때 다음에 a가 영이 아니고 b가 영이면 얘가 영이고 남기 때문에 x는 p꼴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아까 이 경우 같은 경우는 방금 위에서 했던 경우입니다. 그렇죠? 근데 이제 이 경우 선생님 특수한 함수가 나온다 그랬죠? 그래서 잘 살펴봐야 됩니다. 기억하세요. a가 영이면 x는 사라진다, y는으로 정리가 된다. b가 영이면 y는 사라진다, x는으로 정리가 된다. 이해되셨습니까? 그러면 얘가 뭘 의미하는지 보겠습니다. 우선 어, x는 p 그래프입니다. 근데 p는 영이 아니라 그랬어요. p는 영이 아닌 그래프다. 얘는 뭐냐면 결론적으로 말하자면 p, 영을 지나고 y축에 평행한 직선, x축의 수직. 어렵죠? 두 가지 명칭을 잘 알아야 됩니다. x는 p라면요. 엑스피 보이시죠? x가 p인 모든 점들을 쭉쭉쭉쭉 연결한 겁니다. x는 p인. x가 p인. 어, 이거 선생님 잘못 보였네, 지금. 이해되십니까?
X좌표가 P인 P, 영을 지나고 여기서는 이제 P, 영을 지난 다음에 이렇게 Y축의 평행 혹은 X축의 이렇게 수직인 그래프를 그렸는데요. 이걸 잘 기억하셔야 돼요. X는 P는요, 여기 숨어있어. Y는 모든 수. 즉 P, 어떤 수에서요? P, P, 영, P, 일, P, 이, P, 삼, P, 사, P, P, 육, P, 칠. 그래서 y는 모든 수가 다 가능하고요. 이렇게 가능하고요. 이렇게 가능합니다. 근데 x는 p인 점들의 모임이니까 이 p점을 쭉 연결한 이렇게 직선이 나온다는 겁니다. 되셨습니까? 얘가. 다시. 그래서 x는 p는요. 다시 보겠습니다. x는 p는 중요하니까 선생님한테 체크해 준 거예요. 어, p, 영입니다. p, 일입니다. p, 이입니다. p, 삼, p, 마이너스 일 얘들 쭉 연결하면 뭐가 된다고요? x는 p가 된다는 거. p, 일, p, 이, p, 삼. 애들의 공통점은 y는 다르지만 x는 p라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x는 p에는요, 그냥 y는 모든 수라고 정리를 해두시면 얘가 지금 생략됐구나, 그래서 x는 p로 나타내는구나 나타나시면 됩니다. 그러면 x는 p인 거 p, 영, p, 일, p, 이, p, 삼 쭉 연결하면 직선이죠. 이 직선의 특징은 뭐죠? 지금 이 y축에 뭐한다? 평행이다. x축에 뭐한다? 수직이다. 이거 그러면 이게 이해가 되는 겁니다. 따라서 얘를 외우지 말고 이해하시려고 생각하시면 돼요. x가 p, p, 일, p, 이, p, 삼 이것들을 쭉 연결하면 뭐가 된다? x는 p 그래프가 된다. 이걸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그림으로서 어, 그림을 그려보니까 y축의 평행, x축의 수직. 그러면 말로 나와도 쉽게 풀 수 있다는 거. 그럼 y는 q도 똑같습니다. q는 영이 아니어야 되고요. 어떻게 되냐? 어, 이때 어떻게 되냐 보겠습니다. 얘도 x는 모든 수입니다. 그래서 일, 일, q, 이, q, 삼, q, 영, q, 마이너스 이, q 해서 쭉 연결되는 게 바로 y는 q입니다. 어, x는 모든 수라는 게 생략되어 있고요. 됐죠? 그래서 이걸 보시면 뭐한다? x축의 평행이고요. 그 다음에 y축의 수직이다까지. 뭐 반대죠. 외울 필요는 없습니다. 이것만 이해하시면 된다. 와이큐는 y가 q인 점들을 쭉 연결한 거다. x가 p는 x가 p인 점들을 쭉 연결한다. y는 모든 수고요. y가 q인 점들을 쭉 연결한다. x는 모든 수입니다. 그렇죠? p는 영이 아니고 q는 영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얘들은 축입니다. 이해되셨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나왔고요. 그래서 선생님 아까 말했죠. 축이라 했죠. x가 영인 것을 우리는 y축, y가 영인 것을 x축. 다시 보겠습니다. x가 영이면요, 여기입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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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x는 영. 이게 바로 x는 영입니다. y가 영이다. 얘가 바로 y가 영입니다. y가 영이다. 얘가 바로 y가 영입니다. 그래서 x축, y축을요. y축을 어떻게도 표현한다고요? x는 영. 둘이 같은 말입니다. y, x축을 y는 영. 됐습니까? 얘는 선생님 말했죠. 일 차, 얘는 일차 함수지만 얘는 일차 함수 아닙니다. 일차 함수 아닙니다. 그 이유는 뭐죠? 어, 일차 함수는 y는 ax 더하기 b꼴로 나와야 되는데요. a가 영이 아니어야 돼. 그 말은 y하고 x가 모두 표시돼야 됩니다. 어, 일차 함수는 뭐라고? 어, x와 y가 모두 식에 있어야 돼요. 근데 이와 같이 x는 p, y는 q 같은 경우는 y는 없죠. y는 q 같은 경우는 x는 없죠. 그래서 일차 함수는 되지 않습니다. 됐습니까? 됐죠? 그래서 지금 설명한 게 그겁니다. 둘 다 영이 아니면 일차 함수고요. 둘 다, 어, 보겠습니다. 음, 얘 둘이 이 번, 삼 번 같은 경우는 함수가 아니다. 그쵸? 그 다음에 y는 어, 함수지만 일차 함수가 아니다. 결론적으로 뭐다? 둘 다 일차 함수는 아닌 겁니다. 그쵸? 이 번은 왜 함수가 아닐까요? 함수는 y는 꼴로 정리돼야 됩니다. 그쵸? y는 꼴로 정리돼야 되기 때문에 함수는 맞습니다. 얘는. 그쵸? 이거, 이 부분도 뭐 어렵게 나오면 나올 수 있죠. 어, 얘 같은 경우 a가 영이면 x가 사라지면 y는 살아있어. 그래서 y에 대한 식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함수지만 x가 없기 때문에 일차 함수는 아니다. 어, 함수 개념과 일차 함수 개념까지 다 알아내는 어려운 개념이죠. 그래서 y는으로 정리하는데 x가 없으면 함수지만 일차 함수는 아니다. x로만 정리되면 그냥 함수 자체가 아니다. 왜? y는 꼴로 돼야 되니까. 이해되셨습니까? y, x 정리됐기 때문에 일차 함수이다. 이해가 되시죠?